오백사십삼 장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맘엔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을 다 찾으셔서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는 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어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의 말씀을 마치시고 이렇게 또 첫 번째 이렇게 귀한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산상보훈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 시민들은 이렇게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직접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여주기 위해서 귀한 사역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만한 믿음이 과연 어떤 믿음인가? 적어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다, 백부장이 하인이 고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커다란 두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진짜 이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과연 어떤 믿음인가라고 하는 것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서 천국 시민으로서 오늘날도 너희들이 삶을 살아가야 될 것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첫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만한 믿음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절하면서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그런 말씀. 이 절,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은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 주님이 원하시면은 내 병도 고칠 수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나병 환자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 나병은 저주의 병이기 때문에 인간의 의술로서는 굉장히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약이 없었기 때문에, 실상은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과 함께 삶을 살지 못하고 성 밖으로 쫓겨나거나 그들이 지정한 장소에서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나병 환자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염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과 함께 있을 수 없는 그런 가운데서 삶을 살았던 것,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생긴 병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주님이 원하시면은 내 병을 깨끗이 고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졌다라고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주님이 하시고자 하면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받아서 생긴 문둥병이지만은 이 병마저도 주님이 고쳐주시기를 원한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나는 그 병 가운데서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의 병을 먼저 이렇게 치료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는 하나님의 죄값으로 인해서 저주받아서 생긴 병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 이 본인 자신이 또 가지고 있는 믿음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나병 환자가 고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는데 그때마다 주님은 요구하고 있는 말씀은 동일합니다. 내 믿음이 너를 고쳤다라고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백부장의 믿음은 기적을 일으킬 만한 믿음입니다. 주님이시면은 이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시면은 이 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기적을 일으킬 만한 그런 믿음이 바로 이 나병 환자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시면 모든 걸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불가능하고 나는 도저히 이 병 가운데서 치료받을 수가 없지만은 주님이 하시고자 하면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은 어떤 능력도 어떤 일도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기적적인 믿음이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요, 이 백부장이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 당시에 백부장은 특별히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로마에서 이렇게 파견 나온 사람들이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에는 하인이 있었습니다. 자기 밑에서 일하는 일꾼이 있었습니다. 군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군인이 이렇게 또 중풍병으로 굉장히 힘들어하는 가운데 있었을 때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얘기합니다. 내 하인의 병을 고쳐주세요 라고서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그러면은 너의 집에 가서 내가 병을 고쳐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바로 이 백부장의 대답은 칠, 팔 절에 보니까 백부장의 대답에 이르되 주여 내 집에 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합니다. 다만 말씀으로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고서 말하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예수님께서 고쳐주겠다고 말씀했지만은 이 백부장은 당신 같은 의로우신 분이 우리 집에 온다라고 하는 것을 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집에 오지 않아도 이곳에서 그냥 말씀만 하시기만 하면은 말씀만 하시기만 한다고 한다면은 내 하인의 병이 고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백부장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기적을 가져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믿기만 한다고 한다면은 이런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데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라고 하는 것, 바로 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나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칭찬받을 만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칭찬받을 수가 있느냐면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내 삶 가운데서도 그런 역사가 나타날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 믿음이 바로 칭찬받을 만한 믿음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아마도 예수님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말씀이 이 백부장에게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이런 얘기합니다. 구 절, 나도 남의 하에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습니다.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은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내가 백부장인데요, 적어도 내 밑에 있는 부하들은 내 말을 듣고서 절대적으로 복종합니다. 이 말씀은 주님이 이 시간에 우리 집에 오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기서 명령만 내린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그 병이 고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바로 칭찬받을 만한 믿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특별히 이 백부장이 가지고 있는 믿음 가운데 하나는요, 자기 밑에 아래에 있는 하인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마도 그냥 자기 밑에 있는 부하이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둬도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근데 자기 부하에 대해서 깊은 사랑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적을 가져오는 그런 결과였었던 것도 보게 됩니다. 오늘 아침 우리 백부장이 가지고 있는 믿음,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세요. 주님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세요. 내가 그 말씀대로 내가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칭찬받을 만한 믿음이다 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내가 보지 못했다. 이스라엘 민족은 조상을, 믿음의 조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너에게 이르는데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동서로부터 오는 많은 이스라엘 민족, 특별히 포로 가운데서 잡혀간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신다. 유대인들을 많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종말적인 기대와는 달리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까지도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너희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너희들이 앉겠지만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다 쫓겨나게 되고 이를 갈며 울면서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왜 유대인들이 쫓겨남을 당합니까? 그들은 예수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그들은 믿지 못한 가운데서 이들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유대인들은 쫓겨남을 당하게 되고 복음을 들었던 이방인들이 천국 자리에 앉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만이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고 그들에게 임했던 축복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말씀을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아무리 그들의 조상이 믿음의 조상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말씀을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내 삶 가운데 그런 역사가 나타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을 말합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오늘 아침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입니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 말씀을 듣는, 말씀을 믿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오늘도 이런 기적적인 역사가 우리의 삶 현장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적어도 이 아침에 우리는 나병 환자가 가지고 있는 기적을 일으킬 만한 믿음을 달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백부장이 가지고 있는 이런 칭찬 들을 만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순수한 믿음입니다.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믿음, 하나님 말씀을 어떤 면에서 그대로 믿고 따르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찬양 돌리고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오늘 또 삶의 현장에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 나병 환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 주님이면은 내 병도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이 가지고 있는 믿음, 말씀만 하시면은 내 하인의 병이 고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라고 이런 칭찬 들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아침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이런 칭찬 들을 만한 믿음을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이런 기적을 가져올 만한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순수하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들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삶의 현장에 기적의 현장이 되기 원합니다. 날마다 삶의 현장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칭찬받을 만한 믿음의 삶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일천번 예물 저희 가정에서 오영광 예물 드립니다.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 드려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오백사십육 장 찬양 한 장 더하고 난 다음에 말씀 가지고 기도 제목 가지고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우리 저녁 기도회 모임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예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자, 오늘 아침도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 제목 가지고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한 다음에 소리내 소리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